안녕하세요. EcoAS 시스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인증서 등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증서란 전자서명 생성 정보가 가입자에게 유일하게 속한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이를 증명하는 전자적 정보를 말합니다. 따라서 환경성보장제 업무의 안정성과 신뢰성 확보를 위하여 인증서 등록은 필수로 이뤄져야 합니다. 이제부터 실제 등록 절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서는 두 가지 방식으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인증서 프로그램 설치를 통한 등록 방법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서 등록 전 프로그램 설치를 위하여 포털 사이트에서 코스콤 공인인증센터를 검색해주세요. 검색하시면 처음 상단에 나오는 코스콤 공인인센터를 클릭해주세요. 팝업창은 닫아주시고 인증서 관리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화면이 넘어가면서 보안 프로그램이 설치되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확인이 끝나면 화면처럼 미설치 상태이고 다운로드할 수 있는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아래 프로그램은 필수 설치 파일은 아니지만 보안성 향상을 원하신다면 다운로드하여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 현재 제 컴퓨터에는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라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제 설치를 진행하기 위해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한 후 파일을 저장해주세요. 폴더 열기 버튼으로 다운받은 폴더 창을 열어주세요. 이제 다운받은 파일이 보일 텐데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라는 항목이 보이실 겁니다. 이걸 클릭해주세요. 이제 파일 설치가 진행될 텐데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파일 설치가 완료되면 아까 전 다운로드 화면에서 설치 상태가 설치로 변경되면서 화면이 넘어가는데 인증서 관리 메뉴가 보인다면 인증서 설치가 완료되신 겁니다. EcoAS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인증서 등록을 위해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이 됐다면 해당 화면의 인증서 관리를 클릭해주세요. 클릭하셨다면 해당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세 번째 인증서 등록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인증서 등록창이 화면처럼 보여지게 되는데요. 해당하는 사업자용 인증서를 선택해주고 비밀번호 입력 및 확인을 클릭하여 인증서 등록 절차를 마쳐주세요. 인증서 등록을 마치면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하여 로그인하지 않고 바로 공인인증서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로그인해주시면 됩니다. 인증서 로그인 창이 뜨면 인증서가 저장되어 있는 매체를 선택한 후 해당하는 사업자 인증서를 클릭하여 로그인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브라우저 형식의 인증서 등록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coAS 사이트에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 되셨다면 인증서 관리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인증서 관리 메뉴로 넘어왔다면 인증서 등록을 클릭해주세요. 인증서 프로그램 설치가 안 돼 있다면 화면처럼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브라우저 항목란으로 이동해주신 후 인증서 찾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인증서 직접 가져오기 항목이 보이실 텐데 이걸 클릭해주세요. 이제 해당 창으로 인증서 파일을 끌어다 놓은 후 비밀번호 입력을 통해 등록을 마칠 수 있는데요. 인증서가 있는 폴더로 이동하기 위해 폴더 창을 열어주세요. C 드라이브 하위 사용자 폴더로 이동해주세요. 사용자 폴더 안에는 윈도우 계정명으로 된 폴더가 있을 텐데 해당 폴더를 더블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해당 화면처럼 AppData라는 폴더가 보이는 분과 안 보이는 분이 계실 텐데 안 보이는 분들은 폴더 창 상단의 보기 탭을 눌러주신 후 숨긴 항목 부분을 체크해주세요. 그럼 AppData라는 폴더가 보이실 겁니다. 다음으로 local raw 폴더 그리고 NPKI 폴더를 지나 인증서가 설치된 폴더로 이동해주세요. 인증서 파일을 찾았다면 두 개의 파일을 같이 드래그하여 인증서 창으로 끌어주세요.
해당 인증서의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신 후 확인을 눌러 인증서 등록을 마쳐주세요. 등록이 완료되면 EcoAS 홈화면에서 인증서 로그인 버튼을 통해 로그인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